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한미반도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한미반도체가 오늘 뭐 이 퍼센트 가까이 뭐 하락을 했습니다. 뭐 십삼만 원의 종가를 맞춰 놨는데, 일단 보유자분들은 짜증이 날 수 있어요. 아, 왜 빠지는 거야. 반대로 기다리고 있는 사람, 혹은 어, 나 더 살 건데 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뭐예요? 요거 좀 기회 아닌가? 아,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거의 후자의 분들이 더 많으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일단, 일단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 구간에서 비중 다 때려박아서 지금 손실 중이다. 아, 지금 손실 중인 게 문제가 아니에요. 네, 손실 중인 게 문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고점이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 비중 관리하고 반등 시 내가 비중 어떻게 나눠서 갈 것인지 라고 하면 <clears throat> 충분히 뭐예요? 수익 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무리 정말 제 역사상 최고점에 물려도 분할 매수하고 물타기만 잘 한다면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세상 불안하고 세상 덜덜덜덜 하는 사람은 결국 뭐예요? 이런 구간에서 있는 비중 없는 비중 다 때려박은 사람들이 제일 힘들죠. 그분들은 뭐예요? 기회가 없어요. 어떤 기회? 추가적으로 내가 매수하고 싶은 가격이, 가격에 오더라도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한미반도체가 혹여나 여기까지 밀어주면, 음? 이까지 밀어주면, 이까지 밀어주면 여기는 뭐 해야 된다? 아이고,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받아내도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좀 더 비중을 투입해야지, 혹은 어, 나는 좀 더 살라고 했는데 어, 난 이거 좀 기다렸다가 지금은 좀 높을 것 같아서 뭐 어차피 좀 기다리면 매수 가격 주니까 그때 매수해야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일단 십이만 원을 깔아두고요. 십이만 원 깔아두고, 십이만 원 깔아두고 얼마부터? 얼마부터? 시세가 다시 시작했던 구간, 여기. 여기서부터는 한번 뭐 해도, 뭐 해봐도 된다? 찍어봐도 된다. 주워 먹어봐도 된다라는 것이죠. 뭐 물론 지금 애플이 뭐 에이아이 참전했다 해가지고 경쟁사가, 상대적으로 큰 경쟁사가 에이아이 쪽에 진출했다 해가지고 기존에 하고 있던 사람들이 긴장해야 돼, 이건 악재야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시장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뭐 실예로 뭐 A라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A라는 산업에 있는 동종업계의 회사가 두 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A, B, C, A, B가 있어요. 근데 A가 망했어. 그러면 이 파이를 B가 독식하죠. 그럼 B의 주가는 상승합니다. 근데 뭐 A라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독과점 체제였어. 이게 어, 기역이라는 회사가 다 하고 있어. 근데 여기에 니은, 디귿, 리을이라는 회사가 참전을 했습니다. 이 사업에 진출하려고. 그럼 파이 뺏길 수 있죠. 그럼 기존에 독과점 하던 종목은 뭐예요? 상대적으로 불확실성을 받을 수 있죠. 그걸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혹여나 뭐, 뭐 애플이 에이아이 한다 해가지고 엔비디아가 좀 밀리거나 뭐, 뭐 메타가 밀리거나 그렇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건 너무 확대 해석이에요. 제가 볼 때. 오늘 왜냐면 그 질문을 저한테 하신 분이 계세요. 이거 애플이 이거 참전하면 판 뺏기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질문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저는 매우 훌륭하다고 봅니다. 완전 주식적 사고예요. 백 점짜리. 백 점짜리 주식적 사고예요. 진짜로. 진짜 백 점짜리. 주식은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근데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 기술 경쟁을 더 부추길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 일 플러스 일은 이고 이 플러스 이는 사다는 주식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어차피 상대적으로 시세를 지금 여러 번 주고 일봉상 한번 쌍봉을 찍어줬기 때문에 이 불안 요소는 있어요. 불안 심리는 충분히 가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주도주는 단 한 번에 죽지 않는다라는 관점 하에서는 뭐예요? 십이만 오천 원, 칠천 원 구간, 십이만 원 이 구간에서는 한번 찍어보고 빠진다라고 했을 때 어차피 밑에 십만 원이라는 아주 강력한 round figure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round figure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만 잘 하신다면 한미반도체에서도 높아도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수익을 내고도 남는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 방점을 하나 찍고 가자라고 하는 건 뭐였었죠? 장기 이동평균선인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이탈시키지만 않는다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만 깨지 않는다면 뭐예요? <clears throat> 깨지 않는다면 이거는 꾸준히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으로 공략을 계속적으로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 어, 꾸준히 공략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꼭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단순히 그냥 뭐, 어, 이게 이렇게 됐다, 예, 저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 라고 보다는 어차피 우리가 한미반도체가 무슨 종목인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애들인지 모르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는 뭐예요?
결국 꾸준히 챙길 수 있는 수익은 챙겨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저희 또 허브경제TV 주도주 체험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번 주 저희 또 사거래일 정도 있었죠? 사거래일 정도 있었는데 에, 저희는 뭐 추천드린 뭐 전 종목 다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누리실 수 있고 얻어가실 수 있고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신 다음에 한미반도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한 번씩 남겨주시고, 저는 또 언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